사랑하는 유치부 친구들, 예배 드릴 준비 되었나요? 바른 예배를 위해 장난감은 모두 정돈하고 예배 드릴 준비해요. 단정하게 옷을 입고 예배 드릴 준비해요. 예배 시간에 간식을 먹거나 돌아다니지 않아요. 하나님께 멋진 모습으로 예배 드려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예배 시작해 모두 자리에 예쁜 마음을 모아보아요. 사랑합니다 나의 하나님, 우리 예배를 받아주세요.
샬롬! 유치부 친구들 잘 지냈나요? 지금 우리 친구들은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 모였어요. 우리가 아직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없지만 지금 우리 친구들이 예배드리는 가정이 교회가 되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어요. 우리가 어디에서 예배드리고 있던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고 오늘도 멋진 모습으로 예배드리는 유치부 친구들이 되길 바래요. 우리 함께 하나님께 찬양드리며 예배 시작해요.
복음을 심었습니다. 어디? 복음이 싹이 났네요. 정말? 복음이 자랐습니다. 삼십 배 맺었습니다. 사랑을 심었습니다. 어디? 사랑이 싹이 났네요. 정말? 사랑이 자랐습니다. 육십 배 맺었습니다. 랄랄랄라.
믿음을 심었습니다. 어디? 믿음이 싹이 났네요. 땅속에 믿음이 자랐습니다. 백배 맺었습니다. 복음을 심었습니다. 어디? 복음이 싹이 났네요. 땅속에 복음이 자랐습니다. 백배 맺었습니다. 사랑이 자랐습니다. 백배 맺었습니다.
Two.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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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는 말씀 암송 누가 누가 잘하나 리타쌤을 따라해봐. 오늘 외울 말씀은
Two, three, four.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창세 아이고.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다 같이 따라해야지. 창세기 일 장 일 절 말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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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초에
태초에
하나님이
하나님이
천지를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I say 천지, you say 창조. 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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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 say 천지, you say 창조.
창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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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조.
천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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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지.
창조, 창조, 창조. 이곳에 하나님 오셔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를 받으소서.
기쁨과 참 평안이 우리에게 있사오니 영광의 왕이신 하나님께 감사해요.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 일주일 동안 건강하고 안전하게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새해 첫 주일날 착하고 예쁜 우리 친구들이 기쁜 마음으로 주님 앞에 모였습니다. 전도사님이 전하시는 성경 말씀도 귀 기울여 듣고 마음에 새길 때 예수님은 살아서 우리 친구들과 늘 함께 하시는 분임을 믿는 지혜로운 친구들 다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 우리 모든 친구들에게 큰 믿음과 지혜를 주셔서 튼튼하고 건강하게 자라도록 인도해 주시고 또 예수님의 사랑을 듬뿍 받는 하나님의 아들, 딸 되게 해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창세기 이 장 십육 절 십칠 절 말씀. 아멘. 유치부 친구들, 지난주에는 온 세상을 그리고 우리들을 하나님께서 창조하셨다는 것을 배웠어요. 하나님께서 며칠 동안 세상을 만드셨다고 했는지 기억하는 친구 있나요? 칠 일이요. 아니야, 육 일이지. 네, 맞아요. 하나님께서는 육 일 동안 세상을 지으시고 칠 일째 쉬셨어요. 그렇게 하나님께서는 세상을 만드셨어요. 어? 그런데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담과 하와가 나무 뒤에 꽁꽁 숨어 있네요. 아담과 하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우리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까요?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담과 하와가 나무 뒤에 꼭꼭 숨어서 하나님께서 부르시는 소리를 듣고도 대답하지 않아요. 아담과 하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에덴 동산을 만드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에덴 동산을 잘 돌보며 지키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담은 동물들의 이름을 지어주며 행복하게 살았어요. 하와는 아담을 도와 에덴 동산을 아름답게 가꾸고 동물들이 다치지 않고 잘 지낼 수 있도록 돌보아 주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만드신 꽃과 나무들을 잘 돌보고 동물들과도 사이좋게 지냈어요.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어요. 아담아, 하와야, 동산 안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먹어도 된다. 하지만 딱 한 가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만져서도 안 되고 먹어서도 안 된다. 그 나무의 열매를 먹으면 죽게 될 것이다. 아담과 하와는 대답했어요. 네, 하나님, 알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열매는 먹지 않겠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 꼭꼭 약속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뱀이 하와를 찾아왔어요. 하와야, 안녕. 뱀이구나. 어서 와. 뱀은 달콤한 말로 하와를 유혹했어요. 하와야, 궁금한 것이 있어. 하나님께서 너희에게 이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고 하셨다는데 그게 정말이니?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있던 하와는 뱀에게 말했어요. 아니야. 동산에 있는 나무 열매를 마음대로 먹을 수 있어. 하나님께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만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고 하셨어. 하와의 말을 들은 뱀은 더 달콤한 목소리로 하와를 유혹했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어도 너희는 절대로 죽지 않아. 하나님께서 너희가 그 열매를 먹고 하나님처럼 될까봐 그렇게 말씀하신 거야.
뱀의 이야기를 들은 하와는 동산 가운데 있는 나무를 쳐다보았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정말 먹음직스럽고 탐스럽게 달려 있었어요. 와, 진짜 맛있겠다. 뱀의 말대로 저 열매를 먹으면 나도 하나님처럼 될 수 있을 것 같아. 하와는 뱀의 유혹을 이기지 못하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어요. 그리고 아담에게도 그 나무의 열매를 주었어요. 아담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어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열매를 먹었어요. 그러자 두 사람의 눈이 밝아져서 자기들이 벌거벗은 것이 부끄러워져 무화과 나뭇잎으로 치마를 만들어 몸을 가렸어요. 그리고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께 혼이 날까봐 나무 뒤에 꼭꼭 숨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아담을 부르셨어요. 아담아, 아담아, 어디 있느냐? 아담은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하나님이 무서워서 숨었어요. 하나님께서는 나무 뒤에 숨어있는 아담을 보시고 말씀하셨어요. 아담아, 내가 먹지 말라고 한 나무의 열매를 내가 먹었구나. 아담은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짝으로 주신 하와가 그 나무의 열매를 주어서 먹었어요. 하나님께서는 하와에게 물으셨어요. 하와야, 왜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었느냐? 하와도 뱀에게 속아서 먹었다고 말했어요. 하나님께서는 뱀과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어요. 뱀아, 네가 이런 일을 저질렀으니 너는 벌을 받아 죽을 때까지 배로 기어다니며 흙을 먹어야 할 것이다. 하와야, 너는 아기를 낳을 때 몹시 힘이 들 것이다. 아담아, 너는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만 땅에서 나는 것을 먹을 수 있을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지은 아담과 하와를 여전히 사랑하셔서 가죽옷을 만들어 입혀주셨어요. 하지만 아담과 하와는 더 이상 에덴 동산에서 살 수 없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은 아담과 하와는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어요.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는 것을 기뻐하지 않으세요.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길 기도해요. 우리 다 함께 기도해요. 두 손 짝, 두 눈 꼭 하나님께 기도해요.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것을 기뻐하세요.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지만 우리 유치부 친구들은 하나님께 들은 말씀을 잘 듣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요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어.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어. 이사오나이다. 아멘.
유치부 친구들, 이번 시간엔 전도사님과 함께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아담과 하와가 누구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나요? 맞아요. 뱀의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 말씀을 지키지 않았어요. 오늘은 뱀을 만들어 볼 거예요. 그리고 우리는 뱀의 말에 귀 기울이지 않고 하나님 말씀을 듣고 지키는 믿음의 어린이로 자라기로 다짐해 보아요.
우리 친구들 뱀을 만드는데 필요한 재료는 하얀색 플레이트, 그 다음에 검정색 마커와 크레용, 그리고 가위가 필요해요. 우리 친구들 집에 하얀색 플레이트 없는 친구는 하얀색으로 동그라미 잘라서 사용해도 되겠어요. 먼저 이 위에 블랙 마커를 가지고 달팽이처럼 동글동글 동글동글 이렇게 그려주면 되겠어요. 이렇게 그려준 다음에 요 앞에다가 눈을 그려주세요. 그리고 나서 우리 친구들이 그리고 싶은 모양 아무거나 그려도 되겠어요. 전도사님은 동그라미 모양을 이렇게 그릴 건데 하트를 그려도 되고 세모를 그려도 되고 친구들이 원하는 모양을 거기다 그려주면 되겠어요. 전도사님은 동그라미 모양을 하실 거예요. 동그라미 모양을 그린 다음에 우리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깔로 색색깔로 해도 되고 한 가지 색깔로 해도 되고요. 좋아하는 색깔로 색칠해 주세요. 좋아하는 색으로 이렇게 쭉쭉쭉쭉쭉쭉쭉쭉 색칠해 주면 되겠어요. 이렇게 쭉쭉쭉쭉 친구들이 좋아하는 색깔을 이용해서 이렇게 색칠해 주세요. 짜잔! 전도사님은 이렇게 색색깔로 색칠을 했어요. 이렇게 다 색칠한 후에 검정색 라인을 따라서 가위로 오려주세요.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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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정색 라인 그렸던 대로 이렇게 오려주면 되겠어요. 이렇게 검정색 라인을 다 잘라주었더니 짜잔! 뱀이 완성되었어요.
기도할래요.
요한과 베드로
우리 친구들이 예배도 잘 드리고 멋지게 만들기도 한 하은이, 지아, 사랑이,
닮아가고 기도하면
태호,
솟아나요.
서진이,
기도할래요.
이한이,
요한과 베드로처럼 기도할래요.
세빈이, 라라.
나라 위에서
또 예쁘게 기도하는 모습을 보내준 소은이, 모두 모두 최고예요.
능력이 솟아나요.
유치부 친구들, 지난주에 전도사님이 일월에 미션을 주셨어요. 무엇인지 기억나는 친구 있나요? 맞아요. 잘 기억하고 있네요. 다 함께 따라해 볼까요? 매일매일 기도해요. 잘했어요. 기도하는 예쁜 모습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그럼 한 주간도 주님 안에서 건강하게 잘 지내고 다음 시간에 건강한 모습으로 만나요. 친구들 안녕.
예수님의 성품 닮고 싶어요.